제가 거의 10년 동안 토익스피킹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예, 어떻게 하니까 점수가 잘 나오더라. 요런 학생들은 이런 부분의 mistake를 우리가 살짝 커버해주니까 점수도 빨리 올리더라. 난 어학연수 경험이 없어. 한국에서만 토종으로 공부했어. 라고 하셔도 제 수업을 잘 믿고 쫓아오신다면 뭐가 된다? 레벨 6, 7 혹은 그 이상. 이 강의가 6, 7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분명 8도 어떻게 하면 받으실 수 있는지 제가 노하우를 팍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고 계신 신발 사이즈 토익 점수. 아까 제가 분명 700점대라고 했던 130이 아닌 140점까지도 270, 80 학생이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희망을 갖고 도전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포커스하여 공부하고 있는지를 집중해 주시면 훨씬 더 공부하기가 재밌고 즐거우실 거예요. 저는 너무 암기 위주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다른 인강에서, 다른 강의에서 보지 못하셨던 아주 실제 저만 꽁꽁 잘 갖고 있는 비법들, 실제 선생님은 어떻게 준비할까? 왜 준비하는 사람들은 뭐가 문제일까? 라는 응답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타이머 보는 연습, 준비할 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부분을 잘 답을 할 수 있는지. 왜냐하면 또 하나 꿀팁을 드리자면 사실 요새는 작년부터였던 것 같은데 가장 기초가 되는 채점 포인트이기 때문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자주 쓰는 표현들 외우게 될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어설프게 외우게 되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마치 뭐처럼 느껴지냐면 이런 것 같죠. 아, 얘 되게 외웠네. 외운 거 너무 티나. 호흡 정리가 안 되실 경우에 같은 구문과 같은 sentence를 얘기하시더라도 굉장히 외운 티가 난다는 것이죠. 아무것도 외우지 않고 갈 수는 없어요, 우리. 그렇죠? 그렇지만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승화하느냐. 똑같은 지문을 나의 의견을 얘기하더라도 훨씬 더 점수를 잘 받을 수 있어요. 이거 말고 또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